여러분들중에서 물 대신 차를 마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아무 맛이 나지 않는 맹물보다 그윽한 향과 특유의 맛으로 많은 사람들은 물 대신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땡땡차를 물 대신 마시게 된다면 오히려 신장 기능을 파괴하는 등 건강에 독이 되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물 대신 차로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것과 마셔도 되는 차에 대해서 샅샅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옥수수 수염차입니다. 요즘에도 사람들이 꾸준히 먹고 고소한 풍미로 인기가 많은 차인 옥수수 수염차는 옥수수 수염을 끓여 만든 차인데요. 이 차는 사실 크게 인기가 없다가 이천육 년 한 회사의 다이어트 광고로 인기가 급상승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는 사람들 사이에서 다이어트 차로 입소문이 나며 물 대신 차로 많이 음용해왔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옥수수 수염차는 좋은 효능이 있지만 많이 마시게 되면 독이 될 수 있는 차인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차의 원재료인 옥수수 수염은 고대부터 약재로 사용하였는데요. 옥수수 수염을 옥미수라고 부르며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뇨작용과 혈압을 떨어뜨리는 혈압강하 작용에 쓰였으며 신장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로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물 대신 이것을 자주 마시게 되면 과도한 이뇨작용으로 자주 소변을 보게 되는데 이로 인하여 탈수 증상이나 신장이 약한 사람은 신장 손상까지 일으킬 수 있으니 아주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혈중 칼륨을 낮추어 저칼륨증이 발병할 수 있고 이 현상이 지속되면 심장의 작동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옥수수에는 들어있지 않지만 옥수수 수염차에는 수용성 카페인 또한 들어있어 피로 증상과 이뇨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옥수수 수염차는 물 대신 먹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하루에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하며 신장 기능이 기존에 좋지 않거나 저칼륨증이 있는 사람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구수한 향의 우엉차입니다. 우엉은 밭에서 나는 산삼이라고 불릴 정도로 여러 효능들이 많은 약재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암이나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물질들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우엉차는 혈압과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과 당뇨에도 모두 도움이 되니 건강 만점인 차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효능이 뛰어난 우엉차이지만 물 대신 차로 마시게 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우엉차 또한 이뇨작용 효과가 있어 탈수 증상을 일으킬 수 있고 우엉차 안엔 카페인은 없지만 섬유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먹었을 경우 소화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하였지만 당뇨 환자가 많이 마시게 될 경우 혈당이 급격하게 저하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헛개나무차입니다. 평소에 술을 마신다면 다음날 해장을 위해 헛개나무차나 음료수를 먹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은은한 향과 맛으로 사람들이 먹기에도 좋고 숙취의 원인이 되는 아세트알데히드 성분을 빠르게 분해해 주어 술독을 풀어 독소를 배출시키는 효과가 좋은 차입니다. 하지만 헛개나무차 또한 물 대신 차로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차 중 하나입니다. 헛개나무차는 너무 자주 먹게 될 경우 손발과 배를 차갑게 만들어 수족냉증 및 설사나 복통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 특히 평소에 몸이 찬 사람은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헛개나무차가 간 세포를 재생해주는 효과가 있기도 하지만 이미 지방간이나 간염, 간경화 등 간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간독성을 일으킬 수 있어 반드시 피하셔야 하는 차입니다. 그리고 이뇨 효과도 있어 소변량을 증가시켜 탈수를 유발할 수도 있으니 물 대신 차로 먹기에는 부적합한 차이죠. 만약 헛개나무차를 마시는 분이 계시다면 간 기능이 좋다는 전제하에 하루에 한두 잔 정도만 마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번째는 둥굴레차입니다. 고소하고 은은한 향을 가지고 있는 둥굴레차는 호불호가 갈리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차 중 하나입니다. 둥굴레에는 렉틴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액순환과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며 사포닌 성분이 존재하여 기력 회복은 물론 신진대사를 높여 바이러스에 저항할 수 있는 면역력을 길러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물 대신 차로 많이 마시게 되면 둥굴레 안에 콘발라린 성분으로 심박수가 지나치게 증가하여 고혈압 환자가 물 대신 먹기에는 부적합한 차입니다. 또한 현저하게 혈압을 낮추어 심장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저혈압이 있거나 임산부의 경우는 둥굴레차를 복용하면 안 됩니다. 또한 둥굴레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 대신 마시기엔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물 대신 먹지 말아야 할 차 네 가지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반대로 먹어도 되는 차도 알아봐야겠죠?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리차입니다. 집에서나 식당에서든 언제나 흔히 볼 수 있는 보리차는 고소한 향과 구하기 쉬운 곡물이므로 흔히 많이 먹는데요. 보리는 대표적으로 물 대신 마실 수 있는 곡물차입니다. 부작용이 없고 곡물이다 보니 무기질이 풍부하여 몸속 전해질을 균형 있게 해주며 변비 예방과 지방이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는 효능이 있어 비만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차입니다. 그리고 보리차와 더불어 현미차 또한 비슷한 곡류이기 때문에 물 대신 차로 먹기에 아주 좋은 차입니다. 두 번째는 캐모마일 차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카페에서 캐모마일 차를 한 번쯤은 마셔보셨을 텐데요. 마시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효과가 있어 한 잔씩 해본 경험은 있으시겠지만 물 대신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캐모마일은 누구나 마실 수 있는 자극이 없는 음료이기도 하고 발효 과정을 거치지 않아 탄닌 성분이 없어 물 대신 먹기에 좋은 차입니다. 카모마일 차를 자주 마시면 몸의 항염증 효과와 스트레스를 억제하여 진정시켜주는 효능이 있으니 예민한 사람이 자주 먹기에 아주 좋은 차입니다.
세 번째는 히비스커스 차입니다. 붉은빛과 새콤한 맛을 자랑하는 히비스커스 또한 대표적으로 물 대신 먹기에 좋은 차인데요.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아 자주 먹기에 부담이 없으며 칼로리가 적고 다양한 항산화 물질로 건강한 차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으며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세포 노화를 늦추고 시력을 보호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메밀차입니다. 구수한 맛과 은은한 향을 가지고 있는 메밀차는 칼로리가 낮고 카페인이 없어 물 대신 먹기에 좋은 차입니다. 그리고 다른 차와 다르게 이뇨작용이 없어서 큰 부작용이 존재하지 않죠. 메밀에는 혈관을 정화해주는 루틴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의 노폐물을 제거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니 동맥경화 등 각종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 매우 좋은 차입니다. 그리고 혈당지수가 낮아 혈당을 천천히 올리니 당뇨 환자분들이 먹기에도 아주 좋은 차입니다. 여기까지 물 대신 마시면 안 되는 차와 마셔도 되는 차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전부 아셨을 테니 오늘부터라도 맛있는 차를 건강하게 먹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